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이 영상에 좋아요가 1000회를 뛰어넘어가지고 제가 약속한 대로 바로 이 칼의 스타파워 현질에서 직접 얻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스타파워 제가 또 그냥 획득하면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제가 여기서 이 칼의 스타파워를 가장 빨리 얻는 방법도 또 알아버렸거든요. 그런 꿀팁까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바로 이 칼 스타파워 빨리 얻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잘 보시면은 칼 파워 레벨 9 달성 후 브롤 상자에서 획득 가능하다고 써있죠. 그렇기 때문에 칼 파워 레벨 일단 9를 달성해야 되는데, 여기서 대박적인 정보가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 이게 파워 레벨 순으로 제가 분류를 해놓은 건데 10레벨짜리는 제가 스타파워를 다 얻었습니다. 10레벨이니까 9레벨 이상이니까. 그러면서 지금 얘네들은 다 8레벨이죠. 예, 제가 일부러 8레벨에 걸쳐 놓은 거예요. 9레벨을 찍으면 스타파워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만약에 이 세 마리의 캐릭터를 전부 9레벨 이상 찍어 놓은 상태에서 이 칼을 9레벨 찍고 상자깡을 엄청나게 하면은 얘네들의 스타파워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걸 제가 원천 봉쇄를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칼 9레벨 찍고 다른 브롤러들은 9레벨을 안 찍은 상태에서 상자깡을 하면은 이 칼의 스타파워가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아진다는 거 알아가시면서, 지금 여기 상점의 메가박스 이 확률을 보면은 이 스타파워의 확률이 1%입니다. 근데 제가 칼 하나만 9레벨을 찍었기 때문에 온전히 1%지, 만약에 아까 말했듯이 다른 캐릭터들 한 개만 더 9레벨을 찍어서 상자깡을 하면은 이 확률이 1%가 2분의 1, 그러니까 0.5%가 되겠죠? 한 마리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2분의 1씩 점점 깎이는 거예요, 확률이. 그렇기 때문에 온전하게 이 1%를 맛보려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한 브롤러만 9레벨 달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메가상자 그러면 1% 확률로 현질에서 뽑아보도록 할 건데, 자, 바로 또 현질 가야겠죠? 결제 완료. 대략적으로 뭐 2000보석, 2000보석이면은 대략적으로 25상자만에 브롤러 9레벨짜리가 한 마리라면은 충분히 25상자만으로 스타파워 저격 충분히 가능하다는 게 제가 여태까지 브롤스타즈 상자깡 하면서 얻은 저의 경험으로 인한 추측이거든요. 그러면서 굳이 메가 상자로 깔 필요도 없습니다. 스타파워 얻을 때 이 대형 상자로 까줘도 돼요. 왜냐면은 확률은 똑같아요, 스타파워 확률은. 근데 저는 이 메가 상자가 좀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 메가 상자로 까보도록 할 거고요. 굳이 나는 스타파워만 저격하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대형 상자를 더 많이 오픈을 하는 게 확률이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1%, 1%, 1% 스타파워 자체의 확률은 더 올라갈 수가 있죠. 예, 이 상자를 더 많이 까기 때문에. 근데 뭐 저는 메가 상자로 더 많이 다른 캐릭터도 얻는 게 지금 상황에서 좋기 때문에 메가 상자로 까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칼 바로 9레벨 레벨업 시켜보도록 할게요. 뿅! 드디어 9레벨이다 진짜. 자, 그럼 바로 질러보도록 할게요. 25개 메가상자 갑시다.
스타파워 바로 얻을 거야. 자, 진, 니타, 제시, 콜트, 스파이크, 티켓, 토큰 더블러. 아직은 안 나왔지만 아직 기회 많으니까. 자, 두 번째 메가상자 갑시다. 코인, 레온, 나의 추리가 맞을 거야. 스파이크, 니타, 불, 티켓, 보석. 자, 세 번째 갑니다. 아니야, 이거 10만원이면 무조건 나오거든? 저의 여태까지 경험으로는. 예, 9레벨째가 하나면은 무조건이야. 걔밖에 안 나와. 네 번째 상자깡 아직 안 나왔는데 아니야, 무조건 나올 거야. 난 믿어. 레온, 티켓, 더블러, 보석, 뿅! 아하! 다섯 번째 상자깡. 내 추리가 틀렸을까나? 오늘 못 먹는 거 아니야? 이거 30만원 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니타, 진, 스파이크, 뿅! 보석이었다. 아하. 자, 그럼 바로 여섯 번째 메가상자 상자깡 갑시다. 나와라 제발. 25번째 얼마 남지 않았어. 아니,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한 15번째쯤에 나올 거야. 자, 아직 안 나왔고 일곱 번째. 뿅뿅뿅, 불, 진, 레온, 티켓. 아, 여덟 번째 가자. 스파이크, 티켓. 아, 아니야, 먹을 수 있어. 충분히 먹어. 자, 12번째 갑니다 여러분. 코인, 제시, 스파이크, 진, 티켓. 아, 13번째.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15번째 나올 건데 저의 여태까지 경험치에 의하면은 15번째 나오던데. 자, 제시, 스파이크, 브록, 티켓, 보석. 14번째. 아니야, 내가 맞아. 스파이크, 진, 브록, 티켓. 촤라락. 대망 15번째. 전 15번째 나오리라 믿습니다. 코인, 제시, 브록, 스파이크. 여기서 나온다. 여기서 나온다. 여기서 나와. 난 믿어.
응, 아니야.
진이었네. 티켓, 토큰 더블러, 보석. 돼요. 뭐야, 왜 이렇게 나와? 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나와? 마지막 25번째. 내가 진짜, 내가 말한 게 다 똥이 됐는데 이러면 이때 안 나오면 이번에 나온다 진짜. 제발 마지막이야. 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뿅? 나!
스타파워 스피드 스라우 마지막에 먹어버렸다. 이 맛이거든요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힌다 진짜. 메가단 25개면은 브롤러 한 개만 9레벨 이상 찍으면은 스타파워 무조건입니다. 무조건이야. 25개로 충분히 저격해. 티켓 보석 획득. 잠금 해체됨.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겨우겨우 스타파워 저격을 했는데, 사실 뭐 스타파워 가장 빨리 얻는 방법은 바로 이 특가상점에 스타파워가 뜨는 방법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아까 말했던 이 9레벨짜리 브롤러를 한 개만 갖고 있어야 그 브롤러의 스타파워가 특가상점에 뜰 확률이 무조건 100%죠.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어요. 아, 나는 어떤 특정 브롤러의 스타파워를 얼른 얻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저처럼 그 특정 브롤러 하나만 9레벨 만렙 찍으시는 걸 추천드린다는 거. 이거 메가상자 현질 안 해도 이 무료상자에서도 남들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남다르게 얼른 얼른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와, 자 그럼 이렇게 바로 강해진 칼로 솔로 showdown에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로딩 해주시고, 자 이번에 바로 1등 가자. 스타파워까지 얻었기 때문에 자 빠르게 벽치기 해가지고 이렇게 빠른 공속으로 얼른 얼른 얻어주시고. 좋았어. 저기 니타, 넌 죽었다. 넌 죽었다 나한테. 네가 먹어 먹어 먹어. 무서워. 쫄았죠? 쫄았죠? 뿅? 쫄았죠? 쫄았어. 그렇지. 나이스. 뚝배기 깨주시고. 하나 내꺼. 오, 저 내꺼, 내 거야. 저 내 거야. 나이스. 어부지리죠, 어부지리. 체력 채워주시고. 아직 여기 있는데. 그치. 근데 수풀에 있을 줄 알았어. 뿅! 그렇지. 두 대. 뚝배기. 안돼 안돼. 잘못 던졌어.
뚝배기.
나이스. 자, 벌써 4개. 다시 한번 체력 채워주시고. 자, 궁극기 찾죠 지금? 궁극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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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벌써 이제 6개. 좋았어. 파워 6개다. 거기 구석탱이 있으면 맞을 텐데. 곡괭이. 죽음을 택하는구나. 그렇지. 제거해주시고 바로 파워 8개 먹고 체력 채워야겠죠? 좋았어. 와, 파워 10개 가나요? 내가 1등이야! 1등 갈 거야. 역시 스타파워 힘이다. 곡괭이가 빨리빨리 오니까. 여기 좀 두 마리 있나? 따라! 나이스. 지금 이게 내가 무조건 이겼어. 그렇지. 제 궁 빼주시고. 무조건 이겨. 맵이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내가 유리하지롱. 안돼 안돼. 궁 잘못 썼어. 궁 채우면 돼. 궁을 채우면 그만이야. 뿅!
뚝배기.
곡괭이 파워 대단하죠. 예. 이게 더 빨리빨리 돌아오니까 와, 금방금방 딜을 넣네. 이게 총알이 얘가 한 발밖에 없어서 스타 파워가 좀 필요성이 커요. 바로 1등 너무나도 쉽게 해버리는데? 솔로 showdown? 그러면서 한 판만 하면 아쉬우니까 하이스트도 한 판 해보도록 할게요. 뿅! 플레이. 이 하이스트는 이게 밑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요렇게 가자. 이 하이스트 쉽게 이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궁극기를 빨리 채워. 궁극기를 빨리 채우고 궁극기 찾죠? 바로 이제 상대 기지 가서 요 정도 거리에서 곡괭이 던져. 그렇지. 던져. 계속. 이러면 두 대 때리고 돌아오거든요, 곡괭이가. 자, 던지다가 체력 채워주시고 여기서 곡괭이 계속 던져 그냥. 애들이 가지를 못할 거야 아마 웬만해서는. 자, 이러면서 가다가 어그로 끌어주시고 여기서 궁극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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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써주시고 죽어도 돼. 이러면 거의 지금 봐봐 37% 엄청 많이 깠죠? 요런 식으로. 자, 지금 볼 왔는데 괜찮아. 내가 뚝배기 깨면 되니까. 그렇지. 얘들아 막아봐.
뚝배기.
이러면서 궁극기 벌써 채웠고요. 콜트가 지금 견제하면서 딜 넣지만 내가 또 가서 와, 데미지 엄청 짱짱이죠? 칼. 이러면 또 일로 뺐다가 다시 궁극기 가서 대박 터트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불이 와도 궁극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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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캐릭터까지 같이 딜 넣어. 그렇지. 8% 남았어. 우리 이제 13%. 근데 제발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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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2% 남았다. 제발 부숴 부숴. 이거 무조건 다 무조건 돌격이야. 이거 돌격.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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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무조건 돌격이야 이거. 무조건 돌격이야. 안 먹어도 고다. 던져. 무조건 돌격이야. 아하. 곡괭이로 뚝배기? 금고? 그냥 깨져? 스타 플레이어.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칼의 스타 파워 엄청나게 빨리 얻는 방법도 알아봄과 동시에 공격 속도가 얼마나 빨라지는지도 같이 알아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